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임피던스 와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피던스 와트라고 주어져 있고요. 임피던스 와트, 그리고 임피던스 와트는 임피던스 전압의 임피던스 와트에 대한 정의는 임피던스 전압을 공급하는 전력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정의를 할 수가 있겠고, 그럼 또 임피던스 전압이라는 것은 또 어떤 것이냐라고 봤을 때 임피던스에 의한 전압 강하의 크기가 바로 이제 임피던스 전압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뭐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임피던스 전압에 대한 이야기는 전에 제가 이제 그 전압 변동률 그리고 이제 퍼센트 전압 강하 그 부분을 이야기할 때 한번 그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줄노트를 해놓고 임피던스에 의한 전압 강하의 크기를 이제 계산하려고 측정을 해보고 싶었던 것이죠. 이제 그래서 이제 변압기의 등가 회로를 그리고 보면 1차 측 저항의, 아, 1차 측 권선 저항, 누설 리액턴스, 2차 측 권선 저항, 누설 리액턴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이런 등가 회로를 우리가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변압기 임피던스는 변압기 임피던스를 이야기합니다. 변압기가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임피던스 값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변압기가 가지고 있는 자체 임피던스에 의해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의 크기를 이제 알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그 변압기 임피던스가 아닌 다른 임피던스를 제외를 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다른 임피던스라는 것은 이렇게 단자에 연결되는 이제 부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부하를 제거하고, 부하를 이제 제거한 상태에서 어떻게 해버린다? 이 부분을 단락시켜버리는 것이죠. 단락시켜버리는 것이다. 단락시켜버린 상태에서 이제 앞단에 입력단에 전압을 이제 투입을 해야 되겠죠. 이제 전압을 주었을 때 정격 전압을 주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임피던스 값이 이제 외부 그런 부하단의 임피던스가 없어지면서 단락이 되어버리면서 이때 흐르는 전류는 어떤 전류가 흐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냐면 매우 높은 단락 전류가 흘러버리게 된다. 그래서 매우 높은 단락 전류가 흐르면 권선이 타버리거나 소손되어 버리는 그런 문제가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변압기 내부 임피던스만 고려하기 위해서 부하 측을 어떻게 한다? 단락해 버리는 것이고, 정격 전압으로 운전을 해버리게 되면 2차 측의 단락 전류가 매우 높아서 이렇게 변압기가 이제 권선이 타버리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임피던스의 전압을 알기 위해서는 전압을 어떻게 하자? 서서히 증가시키자. 전압을 정격 전압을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전압을 서서히 증가시킨 상태, 증가시키면서 뭘 확인해 보자. 1차 또는 2차 측의 전류가 정격 전류가 될 수 있도록 전압을 서서히 증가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서서히 증가시켜서 전류값이 만약에 1차 값이다라고 한다면 1차 측의 정격 전류가 되도록 하는 그때의 전압을 무슨 전압이라고 하자? 임피던스 전압이라고 볼 수 있다. 그 배경은 어떤 거냐면 지금 이쪽 이제 병렬 연결이기 때문에 같은 전압이 인가가 되겠죠. 그리고 공급되는 전압은 내부에서 만들어지는 뭐와 같다? 전압 강하와 같은 값을 가져야 된다. 근데 이때 이 전압 강하는 어떤 값입니까? 정격 전류가 어디에 흐르고 있습니까? 1차 측 정격 전류이니까 임피던스를 2차 측을 1차로 환산한 전체 임피던스에 의한 어떤 전압? 임피던스 전압 강하 크기와 공급되는 전압이 서로 같은 전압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단락을 해서 변압기가 이렇게 주어져 있었을 때 변압기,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지의 변압기가 이렇게 이제 주어져 있었을 때 출력 단자 두 선이 나와 있을 것이고 입력 단자로 두 선이 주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출력 단자를 단락을 시켜버린 상태에서 입력 전압에 여기에 전류값을 전류계와 그리고 여기에 전압계를 설치한 상태에서 입력 전압을 서서히 증가시키는 것이죠. 서서히 증가시켜서 전류계의 전류가 정격 전류가 되고, 그리고 정격 전류가 되었을 때 그때 전압을 측정하면 뭘 알 수 있다? 임피던스에 의한 변압기의 내부 임피던스에 의한 전압 강하를 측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임피던스 전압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임피던스 전압을 공급하는 전력이 바로 무엇이다? 임피던스 와트가 된다라는 것이죠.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때 공급된 1차 전압은 임피던스 전압이고 정격치의 3에서 10%의 전압 정도의 값을 가진다. 전에 제가 이제 그 전압 변동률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을 때, 그런 1에서 2% 그리고 2에서 4%, 5% 정도의 전압 변동률을 가진다라고 했는데, 그거와 약간 좀 비슷한 형태의 그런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1차 입력값을 보게 되면 내부 임피던스에 의한 전압 강하의 소비다라고 주어져 있는데요. 그러면 임피던스라는 것은 저항과 그리고 리액턴스의 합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뭐가 흐른다? 전류가 1차 측 정격 전류가 공급이 되겠죠. 그래서 이 임피던스 전압에 이제 1차 측 정격 전류를 곱해주게 되면 이게 바로 뭐다? 임피던스 와트의 값이 되는데 저항 1, 2, 2차 측을 1차 측으로 환산한 거 플러스 리액턴스도 2차 측을 1차 측으로 환산한 거에 전류를 1차 측 정격 전류 곱을 해주게 되면 임피던스 전압이죠. 이게 임피던스 전압에 뭘 곱해주자? 여기 다시 1차 측 정격 전류를 곱해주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RE1 플러스 J XE1에 I1N의 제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분리해서 본다면 I1N R 제곱에 RE1 플러스 J XE1 곱하기 I1N의 제곱으로 두 가지 항으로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부하전류하고 저항은 위상차가 없고, 그리고 아까 이제 벡터도 앞선 시간에 벡터도에서 보았을 때 전류와 리액턴스 성분과의 위상 차이는 몇 도를 갖고 있다? 둘의 위상 차이는 90도의 위상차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저항은 그냥 그대로 전력값으로 계산이 되겠지만 리액턴스의 크기는 계산을 벡터적인 현상을 위상차를 고려해 본다면 I1N의 제곱 곱하기 XE1 곱하기 코사인 세타 값에서 이 세타가 90도가 되어서 전력이 이 무효 전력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계산 값이 이게 제로가 0이 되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류가 흘렀지만 측정되는 이 전력의 값이 0이 되어버려서 공급되는 전력은 다 저항에 의해서 소비되는 그런 동손의 값과 같은 값을 가지게 되고요. 그게 바로 이제 임피던스 와트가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에 전 시간에 전전 시간이네요. 퍼센트 저항 강화를 했었을 때 PS 부분을 이게 PS가 아니라 못하고 PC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PS, 그 임피던스 와트의 PS도 S로 쓸 수도 있고 동손인 PC로도 쓸 수가 있다 라고 다시 이제 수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임피던스 와트, 임피던스 전압에 대한 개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이제 설계자가 알고 있는 변압기라고 한다면 내부적인 뭐 임피던스의 크기가 얼마이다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겠지만, 근데 이제 알지 못하는 변압기다, 미지의 변압기를 가지고 와서 이 도대체 내부의 임피던스에 의한 전압 강하의 크기가 얼마인지를 알고자 했었을 때는 이러한 방법을 가지고 임피던스 전압, 임피던스의 크기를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걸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압기의 정수 측정 부분이 되겠는데요. 변압기의 정수 측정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변압기를 금방도 임피던스 전압이나 임피던스 와트에 대한 말씀을 드렸을 때와 마찬가지로 변압기 특성을 하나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변압기 특성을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측정에 의해서 전압계, 전류계, 전력량계 이 세 가지의 기구를 이용을 해서 변압기의 1차 측에 대한 변수, 2차 측에 대한 변수를 모두 계산해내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변압기의 정수 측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오픈 테스트 방법과 두 번째 이제 closed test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오픈이라는 것은 어디를 오픈한다, 어디를 개방한다, 부하를 이렇게 부하단을 개방해 버리는 것이고, 이제 closed test는 부하를 어떻게 한다? 닫은 상태, 단락시킨 상태에서 측정하는 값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제 부하를 개방한 상태에서 측정을 하는 오픈 테스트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자면, 1차 측에 바로 정격 전압을 인가를 합니다. 단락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전류가 높게 흐를 일이 없어서 이제 1차 측에 정격 전압을 인가를 하고 1차 측 입력 값에 의해서 이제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이 전류에 의해서 1차 측 권선에 유도기전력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입력 전압과 유도기전력의 어떠한 평형으로 1차 측에는 매우 낮은 여자 전류만 흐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의 전압계와 그 다음에 전류계 그리고 전력량계를 가지고 값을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 값들이 가지는 의미를 보게 되면 일단은 1차 측에다는 어떤 값을 주자? 1차 측 정격 전압을 입력을 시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2차 측이 개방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철심은 그냥 쉽게 포화가 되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철심이 쉽게 포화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1차 측에는 매우 낮은 여자 전류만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의 전류계에 의해서 측정되는 전류는 여자 전류만 측정이 되고, 그러면 여자 전류가 이렇게 부하단이 이쪽이 개방이 되어 있어 버리니까 1차 측 부하 전류나 2차 측 부하 전류나 모두 이제 0이 되어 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매우 낮은 여자 전류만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여자 전류는 다시 철손 전류와 자화 전류로 나뉘어서 흐르게 될 것이고, 자화 전류는 이렇게 90도 위상이 느린 전류가 흐르게 되죠. 이 이제 우리가 이제 벡터도를 그려서 보았을 때 1차 측의 전압에 대해서 자속을 만들어내는 전류가 90도 느리게 흐르게 된다. 그래서 둘 사이에 전력은 얼마가 되어버릴까요? V1 곱하기 I파이. 자화 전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전력은 얼마가 된다? 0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즉 무효 전력이 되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실제 전력량계에서 측정되는 전력은 철손 전류에 의한 전력만 측정이 되더라. 그러면 전력량계에 의해서 값은 어떤 값이 된다? 철손에 의해서 나타나는 손실. 그래서 철의 특성 때문에 나타나는 손실인 철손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압계에서는 1차 측 정격 전압이 측정이 될 것이고, 전류계는 여자 전류 I0 값이 V1N 여자 전류가 측정이 되고, 전력량계는 철손인 PI가 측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측정되는 값이 V1N 그리고 여자 전류 그리고 철손인 PI 값이 이런 세 가지에 대한 값이 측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세 가지 값을 가지고 이제 여자 어드미턴스를 어떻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자 어드미턴스는 여자 전류와 그 다음에 여자 어드미턴스를 이용하면, 아니, 여자 전류와 입력되는 전압을 이용해 본다면 여자 어드미턴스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 V 이제 입력되는 전압은 어드미턴스가 아니라 임피던스에 대한 개념으로 본다면 여자 임피던스 곱하기 여자 전류는 바로 공급되는 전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자 임피던스를 뭐로 표현하자? 어드미턴스로 표현하게 된다면, 표현한다면 어드미턴스 1차 측 입력되는 전압은 여자 어드미턴스 분의 여자 전류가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여자 어드미턴스는 1차 측 입력 전압분의 여자 전류로서 1차 측 어드미턴스, 여자 어드미턴스 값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철손이라는 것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습니까? 철손 전류 곱하기 철손 전류, 그리고 이 철손에 걸리는 전압도 병렬 연결이기 때문에 1차 측 정격 전압이 인가가 되겠죠. 1차 측 정격 전압은 또 철손 전류 곱하기 여자 컨덕턴스에 대한 식이 될 것이고, 양식의 여자 전류가 철손 전류 곱해줘야 되겠죠. 철손 전류를 이렇게 또 곱해준다면 뭐가 된다? 둘 다 철손에 대한 값이 된다라는 것이죠. 철손에 대한 값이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뭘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철손 전류를 철손 전류 측정이 돼서 여자 컨덕턴스 I 철손 전류의 제곱 곱하기 여자 컨덕턴스는 철손이라는 식을 이용한다면 여자 컨덕턴스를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자 어드미턴스와 여자 컨덕턴스를 계산했기 때문에 서셉턴스 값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여자 전류에 대한 그 다음에 역률 값까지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것이 오픈 테스트에 대한 형태가 되겠고, 오픈 테스트를 하게 되면 이제 어느 값이 측정이 되었습니까? 여자 철심 부분이죠. 여자 전류에 대한 부분, 철심 부분에 대한 것들, 철심의 특성을 나타내는 그런 변수 값들을 계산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가 바로 이제 오픈 테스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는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osed test가 되겠고, 이제 부하를 이렇게 단락시킨 상태에서 하는 테스트다. 이제 이 테스트의 형태는 뭐와 비슷하냐면, 뭐와 같냐면, 이제 임피던스 전압을 측정했던 그런 방법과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2차 측을 단락한 상태에서 입력 전압을 1차 또는 2차 전류가 정격이 되도록 서서히 증가를 시킨다. 그래서 그렇게 서서히 증가를 시키고 그때에 측정되는 전압과 그 다음에 전류와 그 다음에 이 전력 양계를 가지고 이런 다양한 값을 계산하게 되는데, 임피던스 와트를 말씀을 드렸을 때 이때 전압은 어떤 전압이라고 했냐면 서서히 증가시켜서 정격 전류가 되는 그 전압을 임피던스 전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즉 전압계에서 측정되는 것은 임피던스 전압인 VS가 측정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전류계에서 측정되는 것은 이 이제 정격 전류가 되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정격 전류, 1차 측 정격 전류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전력량계는 유효 전력인 저항에 의한 손실이 측정이 되기 때문에 동손 또는 임피던스 와트가 측정이 된다. 이 세 가지 값을 가지고 우리 이제 어떤 값을 알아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피던스 와트가 측정이 되고, 그리고 1차 측 정격 전류, 그리고 임피던스 와트 또는 동손 값이 측정이 되는데, 임피던스 전압은 1차 측 정격 전류 곱하기 임피던스의 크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를 통해서 임피던스의 크기는 1차 측 정격 전류분의 임피던스 와트를 이용을 해서 전체 임피던스의 크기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임피던스 와트는 I1N의 제곱 곱하기 R12의 값을, 아니, E1이죠. E1로서 계산되기 때문에 이 저항의 크기는 1차 측 전류의 제곱분의 임피던스와트, 전력량계를 통해서 측정되는 임피던스 와트를 이용해서 저항의 전체 크기를 알 수 있다. 그리고 두 가지 값을 이용한다면 이제 권선이 가지는 누설 리액턴스 값까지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open test와 closed test를 하게 된다면 변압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내부적인 특성에 대한 값들을 모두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정수 측정에 대한 부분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변압기의 손실과 효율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기가 가지는 이제 손실을 봤을 때 뭐 어느 전기기기도 마찬가지이죠. 부하에 따라서 변화하지 않느냐, 부하에 관계없이 만들어지는 손실을 우리가 늘 똑같이 만들어진다라고 해서 불변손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 부하에 상관없이 무부하 상태에서도 만들어진다라고 해서 이제 무부하손이다라고 그렇게 이름을 이제 명칭을 붙이고 있고, 그 다음에 부하의 크기에 따라서 변화한다, 그리고 부하가 있을 때 나타난 손실이다라고 해서 부하손 또는 이제 가변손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무부하손, 지금 뭐 변화하지 않은 손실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아까 그 이제 정수 측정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부하가 개방된 상태에서도 철의 손실은 어떻습니까? 개방되어 있어도 철이 가지는 손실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철손은 가장 대표적인 무부하손이다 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고, 철손의 종류에는 이제 어떤 철의 포화 특성이라든지 잔류자기 특성 때문에 나타나는 히스테리시스 손실과, 그리고 자속의 변화 때문에 철심 내부의 자속의 변화로 인해서 이 그 자속 주변에 맴돌이 전류가 만들어지는 eddy current 손실, 두 가지 손실이 가장 대표적인 철의 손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철의 손실은 이제 이러한 주파수에 비례를 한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eddy current 손실 같은 경우에는 이 T라는 것이 이제 두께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두께의 제곱에 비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eddy current 손실, 와전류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는 얇은 그런 규소 강판을 적층한 구조로 사용을 한다. 그 이유는 두께를 얇게 만들면 만들수록 그 이제 와전류 손이 감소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자 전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1차 저항 손실, 그리고 여자 전류에 의한 절연물 중 유전체 손실, 이런 부분이 가장 대표적인 무부하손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는 부분이 여자 전류에 의한 1차 저항손. 우리가 대부분 저항에 의해서 나타나는 손실인 동손을 모두 가변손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 저항 손실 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그 무부하손으로 이제 취급하는 것이 여자 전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1차 저항손이다. 이 부분은 좀 주의 깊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전에 했었던 뭐 직류기 부분에서도 이런 이제 여자 전류에 의해서 그 계자에서 만들어지는 계자 저항손은 어떤 손실이었다? 무부하 손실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좀 주의 깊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부하에 의해서 계속 변화하는 손실인 가변손은 부하 전류에 의한 각 권선의 저항손, 이런 이제 뭐라 부를 수가 있을까요? 동손이라고 보통 이제 부르게 되는 것이죠. 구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손실이다라고 해서 이제 동손이 가장 대표적인 부하손이고, 그리고 이제 표류 부하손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부하손실인데, 그러면 이 중에서 무부하손의 대표적인 것은 철손이다. 그래서 어떠한 특별한 조건이 주어져 있지 않다면 무부하손 하면 철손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부하손이다 라고 한다면 동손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다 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효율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실과 효율은 어떻습니까? 손실과 효율은 서로 이제 반대적인 개념이잖아요. 손실이 높아지면 효율은 낮아지게 될 것이고, 손실이 낮아진다면 효율은 높아진다 라는 뭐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손실과 효율은 서로 반대적인 관계, 그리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전부하 효율이다라고 주어져 있는데요. 전부하 효율은 이제 정격에 대한 정격 전압과 그리고 정격 전류가 흘렀을 때 이때 나타나는 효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측정하는 효율은 보통 우리가 2차 측에 대한 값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2차 측에 해당되는 값으로 효율을 계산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2차 측의 이 전체 출력값이 되겠죠. 2차 측 출력에다가 출력인데 이제 효율이라는 것은 입력분의 출력으로 계산하는 것이 보통 일반적인 거잖아요. 그런데 효율을 계산할 때 만약에 출력분의 출력이다. 출력을 기준으로 좀 효율을 계산하려고 한다면 이 출력을 내는데 내부적인 손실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 분모 부분에 손실이 추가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또는 입력에 대한 부분으로 입력분의 입력으로서 효율을 계산한다 라고 했었을 때는 입력에 따라서 이제 출력이 나갔을 때, 출력에 나갈 때 받는 손실을 어떻게 차감을 해서 계산하는 이런 이제 효율 계산법이 있는데, 변압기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출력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변압기에서 나오는 2차 측 출력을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출력에 대해서 효율을 계산하는 이러한 형태의 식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력이고, 출력에다가 출력분의 출력의 형태에 뭐가 더해집니까? 철손과 그리고 뭐가 더해지냐면 동손이 서로 더해져서, 철손은 무부하손, 대표적인 무부하 손실이고, 동손은 대표적인 이제 부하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철손과 동손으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출력 플러스 무부하손 플러스 부하손분의 출력이다. 출력 곱하기 100으로 효율을 계산할 수 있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이제 n분의 1 부하에 대한 효율 부분이 주어져 있는데요. n분의 1 부하라는 것은 이제 전부하를 1로 보았을 때 전부하를 I1, 2차 측이니까 IEN이다. 이게 이제 정격 전류잖아요. 이제 부하라는 것은 전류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격 전류다라고 했었을 때 n분의 1 부하라는 것은 어떤 개념이냐면 정격 전류를 IEN을 2로 나누어 버린다면 이때 이 부하는 몇 퍼센트의 부하가 될까요? 정격 전류의 절반의 전류가 흐르니까 50%의 부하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어지는 값을 가지고 부하 전류의 전부하 전류의 정격 전류에 얼마큼 작은 전류가 흐르냐 그런 비율로서 나타내는 것이 n분의 1 부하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n분의 1 부하가 되어버리면 그만큼 이 전류의 크기가 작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전류, 2차 측 전류와 이렇게 쌍을 이루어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철손은 이제 부하 전류가 포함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하 전류가 포함되어 있는 동손 부분에도 이렇게 제곱의 형태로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한번 보셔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대 효율에 대한 부분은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